안녕하세요, 석탄입니다. 네, 이번 찍을 영, 네, 안 들렸으면 한부터. 안녕하세요, 석탄입니다. 네, 이번 찍을 영상은 소소님이 찍었던 군대 영상 탈출이었나? 그 손지훈님이 만든 아함 잘 잤다. 어라, 밖에 편지가 온 것 같다. 밖에 나가봐야겠다. 출입금지. 아하. 다 빼야 되나? 출입금지. 네? 이게 설마 하나 시클라토 빨리 뭐라 잘 가죠? 블록 설치 금지. 이미 데이터 블록 표지판 표지판 잡아놓는 편지. 역시 이 집은 블록 채워야지. 빠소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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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는 표지판도 태워주고 갑시다. 군대로 가야 한다니. 소소님 저작권 침해해서 죄송합니다. 오, 진짜 좋네. 사실 제작자도 어려서 모름. 에이 몰라. 주문시다. 아, 게임 네. 의식을 제조했어. 난생무사. 내 군대다. 난생무사. 네, 여기가 건물 안에 들어가 보자. 그런데 세상에 어디서 시끄러운 거리. 터뜨려야지. 군대들이. 안 터뜨리면 안 되지. 오, 이러면 게임. 제작자가 완전 혈기 있는 멋있어. 자, 잘가. 빠소기. 세상 바깥 세상이 있다는 걸 하나를 들어다녔는데 오른쪽에 가보자. 훈련을 해야 된다. 오른쪽이 반대쪽이구나. 설마 저런 것 같아. 이런 사람도 많아요. 훈련을 해야 된다니. 에이라. 훈련이라 왠지 힘들 것 같아. 아이씨, 이거 못하니. 뭐라는 거야? 이건 다 나오고 싶어. 소소님 하는 거 봤어요, 제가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지?
아, 이렇게. 진짜 점핑, 예, 점핑 에브리바디 건법. 이 점프맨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Oh my god, oh my god. 아, 불에 타네. 그렇다면은, 어, 순간이동, 순간이동. 오, 순간이동 건법이 다행이구만. 자, 영상 계속 찍도록 하자. 사다리 타기. 거의 다 훈련이 끝났으니 빨리 하도록 한다. 이 설마 죽겠어? 명색의 석탄인데, 아이고, 살이 부쉈다. 점핑, 예, 점핑. 나서기. 이 소소님 깬 걸 내가 못 깨겠냐? 아이, 배터리. 훈련이 끝난 것 같다. 철블럭을 따라가시오. Jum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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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ing. 오, 터질 것 같아. 내가 훈련 뭐 하라는 거야? 아, 저기 물이 타이밍하는 건데 나 어떡하냐? 다리. 여기 자, 훈련 수고했다. 세이브 포인트. 일 년 뒤 이 인도는 지옥까지 당장 치 개강원도 프로젝트. 부, 어, 부. 어, 괜히 다쳤나? 이거 뭐 따라가는 건가? 처음 여기니까. 따라가라고. 저기 뭐 있다. 지도 세울 거야, 저기. 상대 밑에 지도면 있을 거야, 저기. 이 설마 지도가 없냐? 내 욕심 잘.
아니, 왜 이렇게 어려워? 오, 됐다. 뛰어, 뛰어. 이런 거지. 손지 이름을 파괴시켜줘야지. 이 왼쪽에 내 집이 있어. 망할 얼마나 자식이란 엔디. 야, 네가 왜 여기 있어? 결국 나는 근데 탈출한 걸로 산으로 돌아가게 되었다. 오, 이 사람 착한데? 우리 태우기 안 돼. 하나, 하나, 하나. 대가리 태우기. 오, 헤어스타일 아, 잘 기르셨어요. 자세. 헤어스타일 죽이네. 자, 그러면 터치를 합시다. 랩이 엄청 심하게 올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. 그들은 말은 제작자가 힘들게 만든 겁니까? 잠시만 나와 터뜨리세요. 터뜨려. 이 사람 죽였나? 레비아 렉. 호. 제가 죽었다니. 내가 죽었다니. 이거 왜 이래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내 소리가 좀 미쳤나 이거? 똑똑 똑똑. 오! 다 안 터졌나봐요. 석 일, 이, 삼, 이, 석 일, 이, 삼에 대해 폭파했습니다. 헐, 다 탔다. 터진 곳에 가볼까요? 다 터졌다. 어, 사방이 티엔티다. 아니, 사방이 다 베드락이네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댓글, 추천, 구독 다 달아주시고 조회수가 드디어 사백입니다. 네, 사백밖에 안 되지만 다른 비제이랑 잽도 안 되지만 네, 영상 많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.